네, group by를 제가 가장 강조를 드렸었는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요. group by 함수를 이용해서 그룹별 집계를 해보는 거. 그래서 group by로 성별과 클래스를 묶어주고 나이와 요금의 평균을 구하는 겁니다. 타이타닉.group by를 해준 다음에 성별과 클래스를 묶어줘요. 먼저 묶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그 뒤에다가 나이랑 요금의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어렵지 않은데 진짜 유용하게 나오거든요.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성별과 클래스로 묶어줬고 그거에 따라서 각각 나이와 요금의 평균이 나왔죠. 제가 정말 이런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하나의 명령을 했는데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럴 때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group by를 정말 이번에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또 복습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변경해 보면서 확실하게 공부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걸 정말 제대로 배워두시면은 데이터 분석가로 일을 하실 때 정말 유용하거든요. 꼭꼭꼭 약속이에요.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두 번째 예제도 해보겠습니다. group by를 통해 성별을 묶은 다음 생존율을 평균을 구하기. 그래서 한번 survive라는 변수에다 만들어 볼게요. 타이타닉.group by 해준 다음에 성별로 먼저 묶어줬어요. group by 해준 다음에 뒤에다가 생존율을 구할 건데 생존율의 평균을 구하는 거죠. 되게 간단해요. group by만 있으면은 정말 자유자재로 데이터를 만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기 쉽게 100을 곱해줄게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 퍼센테이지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값이 나왔죠. 성별에 따라서 이제 생존율의 평균을 구했더니 여성이 훨씬 더 많이 살아남았네요. 그렇다는 결과를 또 볼 수 있고 또 value count도 많이 쓰는데 이것도 한번 볼게요. 클래스가 이제 first class, second class 이렇게 다 나와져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각각의 값들이에요. 이렇게 값도 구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한번 다음으로도 넘어가 볼게요.